하루의 시작, 조용히 창가에 앉아 커피잔을 손에 든 중년의 여성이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그녀는 문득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언제부터였을까? 옷장을 열어도 입고 싶은 옷이 없다는 생각이 든 게, 나를 설레게 하던 색감도 실루엣도 모두 잊혀지고 눈에 띄지 않게, 누구도 신경 쓰지 않게 그렇게 점점 사라지고 있었던 걸까? 그녀의 옷장 안에는 이제 무채색 옷들만이 가득합니다. 편안하지만 늘어진 티셔츠, 밋밋한 바지, 낡은 신발들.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것 같은 옷들이 그녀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누구보다 그녀 자신이 그런 옷들로 스스로를 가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옷을 이야기하지만 단지 패션을 말하려는 건 아닙니다. 나이 들어가며 점점 희미해지는 존재감, 작아지는 자신감, 흐려지는 자존감을 어떻게 다시 세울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타인을 만났을 때 단 3초 만에 인상을 결정짓는다고 합니다. 이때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것이 바로 옷차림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나를 보여주는 것, 그것이 옷입니다. 그날 입은 옷은 나는 오늘 나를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혹은 나는 나를 방치하고 있습니다 라는 무언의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이 신호는 아주 강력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숙 씨의 이야기를 들여다보게 됩니다. 정숙 씨는 교직에서 정년 퇴임한 뒤 점차 사람을 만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정장을 입고 교실에 들어서던 그녀였지만 이제는 티셔츠와 슬리퍼 차림으로 하루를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죠. 그러던 어느 날 딸이 툭 던진 말 한마디가 그녀를 자극합니다. 엄마, 너무 칙칙해 보여. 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결국 백화점에 따라 나선 그녀는 오랜만에 붉은 빛이 도는 블라우스를 입어보게 되었습니다. 낯설었지만 거울 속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어깨는 펴졌고 입꼬리는 오랜만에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그녀를 세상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이후 정숙 씨는 마트에 갈 때도 셔츠를 입고 산책할 때도 구두를 신었습니다. 옷이 바뀌자 그녀의 태도가 바뀌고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옷이 제 삶을 다시 열어줬어요. 처음에는 단지 거울 속 제 얼굴이 좀 나아 보였던 게 시작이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다시 누군가를 만나고 싶고 걷고 싶고 나가고 싶어진 거예요. 이처럼 단정한 옷차림은 단순한 꾸밈을 넘어서 삶에 대한 태도 그 자체입니다. 이번에는 김봉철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74, 그는 늘 셔츠에 조끼를 입고 구두를 닦아 신습니다. 갈 곳은 단지 동네 마트일 뿐이지만 그는 매일 아침 면도하고 옷을 다려 입습니다. 그 이유를 묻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으면 세상도 나를 예의 있게 대해요. 마트 직원은 말합니다.
김 어르신이 오시면 마트 분위기가 바뀌어요. 참 멋지시죠? 그의 아침 준비는 의식처럼 정갈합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지죠. 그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옷차림이 아니라 지난 세월을 성실하게 살아온 자신에 대한 예의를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정장은 특별한 날에만 입는 게 아니에요. 나를 특별하게 대하고 싶은 날에 입는 거죠. 저는 매일이 그런 날이고요. 비슷한 이야기가 진경 씨에게도 있었습니다. 50대 주부였던 그녀는 어느 날 아무 생각 없이 대충 묶은 머리에 티셔츠, 트레이닝 바지 차림으로 마트를 갔습니다. 직원들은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사람들은 그녀를 피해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며칠 뒤 딸에게 선물 받은 밝은 머플러와 블라우스를 입고 같은 마트를 방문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계산원은 미소를 지으며 먼저 인사를 했고 청년 한 명은 그녀의 무거운 짐을 차까지 들여다 주었습니다. 진경 씨는 말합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나를 어떻게 보여주는지에 따라 세상의 태도도 바뀐다는 걸요. 예전엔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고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제가 저를 먼저 방치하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외출 전 거울 앞에 섭니다. 옷을 고르고 머리를 단정히 빗고 립스틱을 바릅니다. 단 몇 분이지만 그 시간이 하루의 기분을 바꾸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색이 가진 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회색, 검정, 갈색. 나이가 들수록 무채색을 고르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색은 생기이자 에너지입니다. 55세 희연 씨는 몇 년 전부터 회색 외투만 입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친구에게 노란 머플러를 선물 받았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어서 이런 거 하면 이상하잖아 하고 웃어넘겼지만 친구의 권유에 못 이겨 걸치고 나섰습니다. 그날 모임에서 들은 한마디. 오늘 얼굴 좋아 보이시네요. 그 한마디에 그녀는 스스로 놀랐습니다. 웃음이 나왔고 거울 속 자신이 오랜만에 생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희연 씨는 말합니다. 노란색 하나가 제 마음을 살렸어요. 머플러 하나가요. 그날 이후 그녀는 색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핑크색 립스틱, 연두색 블라우스, 꽃무늬 원피스. 그녀의 옷장은 점점 밝아졌고 그와 함께 그녀의 얼굴도 마음도 활짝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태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은퇴 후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진 그는 옷장에 무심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미니멀 옷장이라는 개념을 접하게 되었죠. 정태 씨는 자신의 옷장을 정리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입지도 않을 옷을 왜 계속 가지고 있나 싶었어요. 그래서 딱 10벌만 남겼습니다. 남은 건 그가 자주 입는 정장 2벌, 니트 3벌, 면바지와 슬랙스 3벌, 외투 2벌. 그는 그 10벌을 아끼고 관리하며 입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입는 옷이 아니라 하나하나 의미가 생겼어요. 자주 입으니까 더 깔끔하게 입게 되고 그게 또 나를 바르게 만들더라고요. 정장은 그에게 단지 멋이 아니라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단 하나입니다. 옷은 단지 겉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대하는 태도이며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이고 삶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거울 앞에서 스카프를 메고 구두를 닦는 손길 하나. 그것이 내면을 다듬고 내 삶을 세우는 시작이 됩니다. 나는 늙어가는 중이 아니라 나를 아름답게 다듬어가는 중이다. 지금 당신이 입고 있는 그 옷, 오늘 당신이 고른 그 색. 그 모든 선택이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남은 인생을 더 빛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런 정성과 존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여백의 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오늘도 나를 가꾸는 당신의 용기 있는 여정에 큰 응원이 됩니다.